이 대상이 오늘이구나.
그럼 육군이랑 검을 찍자.
그래, 육군검.
내가 뭐 무기술도 필요하긴 해, <laughs> 솔직히.
분노로 지금은 가서 이것도 꽉 채우죠.
어, 어, 그래. 어쨌든 두 개를 찍으면은 조금 더 생존이 늘긴 해.
음.
육군 하나 찍고, 무기에서
검.
검부터 찍자.
그래, 검부터 찍자.
저기 이게 있어야 이게 잘 피하더라고요.
네. 이게 활 같은 거 피하거나 막 그럴 때 되게 필요해요.
어. 당신의 대전장을 갖고 있을 때 갑자기 이상한 바람이 불어와 방 안의 촛불을 모두 꺼버렸습니다.
의외로 막 이상한 그 뭐지? 대외 외교 막 이런 거는 진짜 필요가 없어.
어,
이게.
죽진 않아.
보니까. 어.
내가 좀 무식할 뿐이야, 그냥.
그냥 무식하게 좀 안 좋게 그 뭐지?
어.
저거를 할 뿐이지.
중압감 올라오면 뭐가 좋은 걸까?
모르겠어. 아, 근데 그냥 분노를 냅두는 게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왜냐면 어차피 우리 무기 배울 거잖아.
분노를 놔둬. 분노 하나 더 찍어, 그럼.
그리고 이제
어,
이거 하려면은 궁술이랑 이것도 다 해야 될 것 같긴 하거든. 내가 봤을 때. 다 100으로 만들어놔야 좀.
맞아. 나는 검이랑 궁술 찍자. 지금 군삭 저 정도면 나쁘지 않을 것 같기도 한데 모르겠다, 솔직히 어떻게 할지, 이 게임이.
이게 100이 돼야 될지, 그걸 좀,
100을 무조건 찍어야 성공하는 경우가 생기는지 그거 아직 몰라서.
그걸 아직 몰라가지고. 지금 70 몇이긴 한데, 사실.
당신은 검을 표시, 오케이. 35, 30. 최근에 너무 혼란스러운 일들이 많았어요. 모두 다 긴장하고 있죠. 뭔가 즐길만한 것이 필요해요.
좋아.
오케이.
큰 대회를 여는 것이 어떨까?
좋은 생각이네요. 기사와 창기병, 음악가들, 모든 시합 참가자들 모두 대회를 좋아하죠.
승자에게 줄 상은 뭘로 정할 생각이니? 고용기회.
그래.
우리 항상 고용기회였죠?
승자는 왕실이 될 수 있는 선택권을 받을 거예요. 선발대회예요.
아주 좋구나. 대회를 알릴 준비를 하도록 하겠다.
당신의 아버지에게 나머지를 맡기며 방을 나왔습니다. 복도를 지나가는 와중에 당신의 시선이 꽃병을 향했습니다. 아름답지만 수분 공급이 필요해 보이네요. 꽃봉오리의 잎들이 쭈글쭈글한 상태입니다. 홀 담당이 게으름을 피우나 보네. 저 꽃들은 바꿔야겠어. 계속해서 계단을 올라 당신의 방으로 향했습니다. 거기에는 메이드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아가씨, 키갈에서 선물이 도착하였습니다.
공작이 보냈네요.
아니요, 아가씨, 상인 가문에서 온 듯합니다. 카발라 강을 따라 운송되어 왔네요.
당신의 밝게 빛난 색질 먹자 나온 것은 초콜릿이네?
이거 절대 먹으면 안 되죠?
상자 안에는 작은 카드가 놓여 있었습니다. 감사의 마음을 담아 크레엘라가에서. 내가 들어본 적도 없는 작은 거래성에 보냈다기엔 이상하게 고자세인데?
어? 뭔가 이상한 걸로 성공했네요.
나중,
네, 안녕하세요.
나중 우리. 안녕하세요. 지금은 별로 초콜릿을 먹고 싶지 않네요. 나중에 먹도록 하죠.
오늘 되게 성공 많이 했어요, 진짜.
일단 분노 너무 높으니까 이
분노를 좀 내려야겠다.
정도 괜찮아 이거.
그래.
자신감도 올라가, 중압감도 올라가. 오케이. 이제 이거는 좀 놔두고,
네, 왜냐면 무기술을 해야 하기 때문에.
그러면 궁이랑 창, 장, 장창.
그래, 궁장창. 근데 지금 칼을 배워놔도 좋은 게,
아, 검 그거 할 수 있으니까
겁 나갔어. 아, 근데 어차피 50 저번에 찍었는데도 지더라.
50이 넘어야 돼 보니까 훨씬 넘어야 돼.
맞아, 맞아. 안 돼, 안 돼. 안 돼.
어차피 지금 50 넘게 찍었어.
아, 잠깐만. 지금 우리 저거 몇인지 한번 보자.
뭐
반사신경.
80이야 80.
아, 괜찮네.
아까 이거보다 훨씬 나았을걸?
달리기도 괜찮고. 좋아, 좋아.
달리기
궁장창. 역시 플러스일 때 배워야 돼. 우리가 저번에 너무 생각 없이 해서 안 돼. 안 됐던 거야. 그치?
이게 올라갈 때 한 번에 좀 이게 생각을 하면서
올라갈 때 쭉쭉 배워줘야 돼요. 그리고 버릴 거 버려줘야 돼.
어차피 살려면은 이번 주엔 대회가 열립니다. 귀족과 평민들 가릴 것 없이 이게 보니까 마법루트가 제일 어려운 것 같아.
마법루트. 맞아. 그거 얻기도 어려워.
얻기도 어려워서 마법루트가 제일 어려워.
맞아.
이번 주엔 대회가 열립니다. 귀족과 평민들 가릴 것 없이 모두 서로 간의 경쟁을 하게 되죠.
아니, 처음서부터 마법사 옷 같은 거 입고 있잖아. 마법소녀 옷 같은 거.
그러니까.
만약 내가,
그게 진엔딩인가?
이 경기들에 참여한다면 백성들을 기쁘게 할 수 있겠지만, 그렇게 한다면 위험에 노출될 수도 있단다.
어떤 경기에 참여하기 원하십니까?
뭐 할 수 있는 게 하나도 없는데.
아무것도 하지 말까? 굳이 나가서 망신당할 바에.
창시합도 안 되지. 펜싱도 안 되지.
안 돼. 아무것도.
안 해, 안 해.
음악 안 하는 게 차라리 망신 안 당하고 좋을 거야.
네.
그냥 내 탑에서 구경할래요. 대회는 당신 없이 진행되었습니다.
우울함이 올라왔어.
대회가 끝나는 작은 비극이 일어났습니다.
아, 좋아, 좋아.
안 나가면 어차피 사건도 안 터지네. 뒷자리에 남자아이 중 한 명이 단것을 굉장히 좋아했고 당신이 최근에 받은 초콜릿을 한 조각 훔치려 했습니다. 그는 단것이라면 사족을 못 썼었죠. 그 초콜릿에 독이 들어있었습니다. 당신이 알아보자 이 선물을 당신이 보냈을 것으로 추정되는 상인 가문은 존재하지 않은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누군가 당신을 죽이려 시도하였습니다. 하지만 누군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아, 나가질 않으니까 아예 쌈박질을 안 하네요.
아예. 지금 앵그리가 좋은데?
중압감을 떨굴 수 있는 거.
외롭.
외로움을.
그러면 이거?
그거 괜찮다.
쾌활함이랑 외로움이 올라가니까.
음.
이제는
장창이랑 검.
그래야겠다. 장창검. 먼저 장창을 해야 돼.
맞아. 장창해.
25를 넘겨야 되니까.
해금.
옷 해금됐죠? 지금 옷 엄청 많이 얻었는데, 아가씨, 아버님께서 대화하고자 하십니다. 긴급한 일이라고 덧붙이셨습니다. 아우, 왔네요, 왔네요.
저 왔어요. 아버지께서는 해안선이 그려진 지도 옆에 심각한 표정으로 서 계셨습니다.
샨지아에서 온 배가 다가온 것이 목격되었다. 상선이 아닌 함대가.
뭐라고?
일주일 안에 그들은 노바 영해에 들어설 테고 2주일이면 수도까지 도달할 수 있을 거다.
그럼 우린 방어해야 하겠죠?
국고를 풀어 추가적인 군사를 고용할 수 있겠지만 시간이 많이 촉박할 거야. 병력을 모집한다.
네. 좋아요. 그렇게 하도록 하죠. 탈라스는 어떤가요? 세드나게 군대를 요청할 수 있을까요?
전령을 보내렴. 하지만 그가 동의한다고 쳐도 군대가 동원되는 데는 시간이 걸릴 거야. 자, 이제 해전을 어떻게 해야 할지 논의해야 할 차례다. 내가 직접 함대를 이끌고 제독 역임을 할 수 있지만 엄청난 위험이 닥칠 수도 있단다. 나도 이건 별로 좋지 못한 선택이라 본다. 하지만 혹시 모르지. 내 능력이 변수가 될 수도 있으니까.
나가자.
이거는 해야죠. 우리가 이것 때문에
그 구살 만딱 찍었는데 그건 제가 짊어져야 할 위험이에요.
내 엄마랑 똑같구나. 최선을 다한다면 노바는 버텨낼 수 있겠지.
오케이. 지금은 분노를 좀 유지하는 게 나아.
분노 유지해주고
숙련도를 이 정도면 괜찮을라나? 이게 지금 약간 불안하긴 한데 그래, 옷을 바꿔서 이거 아니 무기술이네.
옷을 바꿔. 무기술이네.
군사. 제목 좋아.
다른 것도 한번 보자, 보기는.
그래, 어차피 죽으면 또 못 보니까.
티드레스. 아, 이거 봤었고요.
아, 이거 봤고요. 발레치마도 봤거든. 운동장면 못 봤었어요.
아, 네.
예.
그 제복.
군사, 이걸로 하고,
이거 내 생각에 궁술이랑 이런 거 확실히 필요하게. 궁술 장창술.
궁수자 장사도 찍어야 돼.
궁술 장창술.
좋아, 60이야.
좋아. 오, 왔네요.
공해상에서 위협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배들이 서로 갈고리를 걸기에 충분할 정도의 거리가 되었습니다.
오, 등반!
등반! 당신은 밧줄을 타고 돛뒤에 망대로 올라가 망원경을 통해 적의 움직임을 보고 필요한 작전 변경점을 소리칠 수 있는 곳에 자리를 잡았습니다. 샨지하고는 당신의 군대보다 반이나 더 많았습니다. 조짐이 별로 좋진 않군요. 뭐야?
아, 최종적인 결투건가는?
최종적인 결투도.
아!
아!
이거 뭐 마법이 필요해.
당신의 손을 들어주지 않았습니다. 이게 뭐야, 이거 군사가 아무 필요도 없어.
해안에 상륙하기 시작했대.
<laughs>
오!
오, 좋아! 전략의 조예가 깊었던 당신은 전환점이 이미 지나가서 파악했고 남은 선단에 모두 침몰하기 전에 후퇴 명령을 내릴 수 있었습니다.
좋아.
이 명령이 많은 목숨을 구했지만 한편으로는 노바인들이 완전히 비무장 상태가 되었음을 의미했습니다. 오늘 수많은 우수한 병사들을 잃었습니다. 하지만 아직 노바의 수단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당신의 침략 저지에 실패하였으므로 산지 함대 곧 상륙할 것이고 그들의 군대들이 수도를 향해 전진하기 시작할 것입니다.
도망가야 돼.
아, 이게 마법을 무조건 마법이 있어야 되네, 지금. 물론 당신의 잔존병들이 그들을 가능한 오래 붙잡을 테지만 이미 왕국군의 주 전력은 다 소진되었습니다. 노바의 미래는 암울해 보입니다. 걔가 로맨이니까 걔가 마법으로 이긴 루멘이니까 걔가 마법으로 이긴 거야.
루멘, 루멘, 루멘. 그러니까.
하, 이게 마법을 찍어야 되네 이게.
아니, 도망가면 돼.
일단 또 도망가자.
요번에는 도망갈게요. 저번에 안 도망갔다 죽었거든? 지금 나쁘지 않아.
분노를 주지?
그러자. 그리고, 검.
그래. 검이랑 궁술? 90, 80.
아, 세이브 해보고 한번 해볼까? 이거 검으로 이길 수도 있을 것 같아, 왠지.
노바에 대한 침략이 진행 중입니다. 당신의 해안선은 샨지아군의 지배하에 떨어졌습니다. 군사들이 마을을 따라 행진했고 들판을 짓밟았으며 시민들을 두려움에 떨게 하였습니다. 샨지아의 외교사들이 무왕구를 아마 항복 문제를 논하기 위해 성으로 왔습니다. 당신들은 그들의 군대를 묶어둘 만한 힘이 부족했고 지금 항복하면 많은 생명을 구하게 될 것입니다. 다른 선택이 없어 보였습니다. 다른 선택은 거의 없습니다만 당신의 약혼자 세드나 공자 탈라리스트가 당신에게 맞아.
아, 이거 세이브 했어야 되는데, 방금 전에. 아, 세이브 못하지, 이거 중간에.
안 될걸? 당신에게 전력을 보냈었습니다. 그는 이 침략 행위에 대한 형세를 바꿀 만한 충분한 사명을 갖고 있지 않지만 그의 주군인 탈라스 왕께서 공식 동맹을 제안하였다고 합니다. 만약 당신이 지금 당장 수도에서 도망친다면 군대를 피해 탈라스의 국경에 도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아, 이거 도망쳐야 돼요.
그래. 가능한 만큼 물자와 돈을 모아 당신은 성을 빠져나가 동쪽으로 달아났습니다. 세드나의 첩보원들 중간에 대기하고 있다가 물자를 지원해주고 탈라스에 도착할 때까지 당신을 지켜주었습니다. 그 후 샨지아군이 당신의 영토를 짓밟는 동안 당신과 세드나 공주와 결혼식을 올릴 것입니다. 함께라면 왕자를 되찾을 힘을 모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길 바랬습니다. 어?
이게 엔딩이야?
그런가 보다.
와.
그렇게 통치권이 엘로디의 손에서 빠져나갔습니다. 이제 노바는 그녀 없이 나가야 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끝내서는 안 됩니다. 이게 끝이었군요.
어?
자동 있네?
자동 있어, 자동 있어!
잠깐만. 오늘 22일이지. 이건가?
그러네, 그거.
이건가?
어, 그거.
외교관을 만난다.
외교관을 만난다.
당신은 산자의 대표자를 상대하기 전에 자신의 각오를 단단히 다졌습니다. 당신은 외교관과 국무부문의 대표, 즉 장군 혹은 제독이 나올 것이 예상했습니다만 당신 앞에 서 있는 보석들로 치장한 미남 샨지아의 왕 토가미가 직접 나올 줄 상상도 못했죠. 정말 진짜 왕인가? 왜 왕이 이곳까지 직접 온 거지? 친애하는 레이디, 이 결정이 얼마나 힘들었을지, 어린 나이에 얼마나 많은 고생을 하였을까. 당신의 그 뒤틀린 동정심에 대해서 그의 반들거리는 얼굴에 싸대기를 먹이고 싶었지만 가까스로 참았습니다.
어?
누가 전쟁을 좋아하겠나? 그렇지 않나? 얼마나 끔찍한 낭비인가? 문명화된 방식으로 좀 해보자고. 경영 혹은 시합으로 노바랄건 큰 도박이라고 할 수 있겠군. 내가 이긴다면 이 왕국은 더 이상의 정을 그만두고 나를 대군주로 인정해야 한다. 만약 진다면 우리 군이 평화롭게 떠나 더 이상의 피가 흐를 일은 없어질 것이고. 어떤 종류의 시합이죠? 노바가 루멘들에게 다스려진다는 것은 잘 알려진 사실이다. 공교롭게도 나 또한 루멘의 힘을 갖고 있지. 정식 결투를 제안한다. 힘 대 힘으로 승자는 노바를 지배하게 되고 패자는 죽을 것이다. 하지만 난 루멘이 아니에요. 대가시 때까지 기다린 건가? 준비가 아직 덜 됐다니 이 얼마나 애석한 일인가. 그럼 좋다. 가자, 네 크리스탈을 찾아라. 루멘이 되는 것은 간단한 일이지. 그리고 나서 결투를 하면 되겠군. 요점이 뭐죠? 내가 이길 수 없으리란 거야. 당신도 알잖아요. 왜 날 지금 당장 죽여버리지 않는 거죠? 그건 승부가 아니기 때문이다. 백성들을 구하고 싶지 않나? 난 루멘과 싸우고 싶을 뿐. 만약 네가 거절한다면 전쟁이 계속될 것이다. 조금 더 구미가 당기는 제안을 하지. 만약 네가 나랑 정식 루멘 대결 결투를 치른다면 내가 이기더라도 침략 행위를 중단하도록 하겠다. 진심인가요? 신의 맹세코 노바는 자유롭고 안전해질 것이다. 왜 굳이 이런 일을 벌이려는 거죠? 당신들은 이 전쟁에서 이기고 있잖아요. 내가 원하는 것은 영토가 아니야. 네가 지닌 크리스탈이지. 너의 힘을 얻기 위해서라면 얼마든지 내 자신을 걸 수 있지. 시작하도록 할까? 이러고 싶지 않지만 다른 선택이 없잖아? 그의 조건을 다 지금 받아들여야 돼요.
네.
그러면 해야만 하겠지요.
내 생각에 아빠 죽은 다음에 달겨들 때 찌를 수 있을 것 같아. 아니, 그건 내 딸이 할 일이 아니오. 노바의 루멘 지도자와 싸우길 원한다고 했나?
당신 아버지께서는 주머니에 손을 집어넣고는 빛나는 파란 크리스탈을 꺼내 그의 심장 위에 놓았습니다.
빛이여. 하, 죽어.
순간 소름이 돋았습니다. 푸른빛의 장막이 당신의 아버지를 감싸기 시작했습니다. 결국에는 보석은 흔적도 남기지 않고 그의 몸속으로 사라졌습니다.
나와 싸우시오. 그 아이는 놔두고.
좋소. 내가 예상한 바는 아니지만 그것으로 목적을 이룰 수 있겠군. 아빠?
조용히 해라. 엘로디, 넌 아직 여왕이 아니다.
두 남자는 결투의 세부사항과 대가를 정한 다음 만약을 위해 원모양의 차단벽을 설치하고 그 안에 들어갔습니다. 당신은 이 모든 광경을 앉아서 보고만 있어야 했습니다. 당신의 아버지는 팔을 엇갈려 그의 주변을 도는 짙은 회색 연기를 쏟아냈고 자신의 모습을 감추었습니다. 하지만 샨지아의 왕은 불타는 나비떼를 불러내고 그것을 안개 안으로 보내 흩어내버렸습니다.
연이어 침략자는 그의 손을 마주친 다음 기합을 외쳤습니다. 장렬하는 붉은 빛들이 그의 손끝으로 모여들었고 맥동하는 구슬로 합쳐져 당신 아버지를 향해 튀어나가고 있었습니다. 그는 푸른 빗줄기로 그 지옥의 에너지를 붙잡아 토가미의 방향으로 되돌려 막아내렸습니다. 당신은 어떤 결과가 나올지 알고 있었습니다. 토가미는 그의 힘을 입증하고 싶었던 숙련된 루멘이었죠. 그리고 당신의 아버지는 그저 아버지였을 뿐이었습니다. 당신 아버지의 시체 옆에 버려진 싸구려 보석처럼 푸른 크리스탈이 다시 나타났습니다. 이제 그 푸른색은 희미한 붉은색으로 물들어 있었습니다. 능글맞은 샨지왕은 크리스탈을 바닥에 낚아채 그의 로브 안으로 집어넣었습니다. 이 얼마나 적절한가. 내가 네 어머니의 생명을 끝냈고 이제는 아버지를 그리했으니. 뭐라 말했죠? 네 어머니의 죽음이 사고를 생각한 것은 아니겠지. 그건 신중하게 세운 내 계획이었다. 그리고 이제 노바의 힘이 내 것이 됐으니 널 살려줄 수도 있지. 그는 손등을 앞으로 내밀었습니다. 우아한 로브가 자유로이 흔들렸습니다. 이제 무릎 꿇고 내 손에 입을 맞추라. 어?
아, 부분적인 성공.
당신은 그 끔찍한 손이 당신 앞에 멈춰있는 것을 바라보았습니다. 선택할 시간입니다.
아, 어떡하지?
따르면 엔딩이야, 이거 보니까.
공격해도 엔딩이야.
어.
공격한다. 어차피 우리 저게 세잖아.
절대로 천년 역사 동안 그러한 일은 없었습니다. 각오를 한 당신은 소리를 지르며 샨지왕에게 달려들었습니다. 물론 당신의 생명을 빼앗내는 그의 마법 하나만 주는 것이 안 돼, 안 돼.
아, 다른 다른 했어야 되네. 아, 그래도 평정심이 높으니까 저렇게 되는구나.
어, 역시. 이길려면 무조건 마법이 있어야 돼. <laughs> 검이고 뭐고 간에 마법이 있어야 돼!
아, 왕옷으로 하자, 왕옷으로.
아, 맞아. 왕호수, 어.
작은 왕관. 평정심 때문에 왕옷으로 해야 돼.
그럼 어차피 교육을 해야 되니까 평년심 올려볼까, 그럼? 더?
그럴까?
어차피 지금 제가 이미 확인했거든요? 무기랑 아무 상관없다는 거를, 거기서는.
이게 안 나오는 거 보면.
무조건 죽어요. 마법이 있어야 돼요.
네, 평정심, 평정심.
한 방에, 잠깐만. 몇 시지, 지금? 아, 평균 두 번 찍어야겠구나.
오케이.
오케이, 나 스킵 해볼게.
계속 스킵.
외교관을 만든다.
계속 스킵. 오!
그를 노려본다!
한 개가 더 생겼어!
노려본다고
노려본다? 노려본다? 협상은 끝이군요.
협상은 끝이군요. 내결이란 소리 자주 듣지 않나? 어찌됐든 좋아. 조금 진 것 같군. 네가 조금 양보해주마. 약간 말이다. 좋다. 약속한 대로 침략 끝날 것이고 나의 군대와 함께 바다 건너로 돌아가도록 하겠다. 너희 중 어느 누가 날 공격하면 바보 같지 않다는 말이야. 그렇다면 모든 거래는 끝이다. 누구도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흥, 불쌍한 것들.
오! 뭐야, 뭐 이어져, 이어져, 이어져!
이거, 오, <laughs> 살았어.
감정이 지금 앵그리야 지금.
초우울해. 그리고 초화났어.
낮춰야 돼 저거를.
쾌활함과 두려움을 올려줘야 되는데.
일단 쾌활함을 올려야겠다. 어쩔 수 없다 이거.
네, 쾌활함 올리자.
중압감이 높아.
쾌활함 올리자.
저게 끝이 아니었어. <laughs> 아,
이것 봐, 뭔가 분명히 검으로도 엔딩이 내가 있다, 검이 아니라 뭐지? 이 루멘 없이도 엔딩이 있다고 들었어. 궁이랑 장창수를 배워야 되나?
일단 그래, 일단 배우자. 어떻게 할지 모르니까.
왜 이게 엔딩이 아니면 생일 안 맞이했잖아.
그러니까 대관식 해야 엔딩이거든 이게.
그러니까 52주차가 끝이야.
전쟁은 끝이 났고 샨지아군은 철수하였습니다. 노바전자 도주의 불확실하고 두려운 깊은 절망이 건드리며 깨질 것만 같이 조용히 깔려있었습니다. 일반 백성 사이에서 당신이 토가미 왕과 부정거래했다는 소문이 돌았습니다. 당신이 처음 태어난 아기의 영혼을 그에게 주기로 하였고 어린 소녀를 의식의 제물로 바쳤으며 당신 아버지마저 반대했다는 이유로 죽여버렸다는 내용이었습니다.
헐.
그렇게 한다 해서 그들의 믿음이 변하지 않았습니다. 이젠 되돌리기엔 너무 늦었습니다.
참. 완전 나쁜 왕이 되었네요.
우울함을 낮춰야 되니까 쾌활하게 가자 일단.
그래.
궁수 남쳤을 때 가자.
그래, 만땅 찍자. 어쨌든 저거라도 배워놓으면은 혼자 밥벌이나 할 거 아니야. 야, 근데 내가 이제 대사가 줄었어. 너무 좋은데?
왕이 없어요.
<laughs> 왕이 죽어서 내가 대저.
한 무리의 방문에 도착했습니다. 당신의 가족 혹은 그것의 잔재였습니다.
내 가여운 예쁜 엘로디야. 이런 때 혼자 있어선 안 된단다. 아유, 딱 봐도 안 좋은데, 이거. 아직 해야 할 일이 많고 너는 너무 어리잖니? 우리가 널 도와주기 위해 왔단다.
감사합니다. 어쨌든 그녀가 옳았습니다. 당신은 곧 다가올 대관식과 운영해야 할 영토가 있고 그리고 아버지도 없기에 누군가 당신에게 조언해줄 성인이 필요합니다. 시간은 빠르게 흘러갔습니다. 당신의 생일 축하연과 공식적인 여왕 대관식까지 오직 2주만이 남았습니다. 지금까지 당신은 견실한 노방국을 만들기 열심히 일하셨나요? 새로운 군주가 왕좌에 오를 때는 궁전에서 평민들을 위한 즐길 거리와 다과를 제공하는 전통이 있어 왔습니다. 농업에 종사하는 가난한 이가 귀족처럼 식사할 수 있는 흔치 않은 기회였습니다. 요 근래 겪은 비극을 고려해볼 때 축하를 한다는 것 자체가 나쁘게 받아들일 수도 있습니다. 어떤 연을 열던 그 규모는 왕실 재정을 얼마나 소모할지에 달렸습니다.
와, 이거 축하연 없음으로 해야 되나? 아버지 돌아가셨는데?
그러니까
난 축하연 없음. 내가 죽었잖아.
결국 노바의 주화는 아무런 현물 가치가 없었습니다. 뭔 말이야 저게.
몰라. 나라가 망했다는 거지. 노바의 주화는 현물 가치가 없었다니까.
쾌활함?
그러니까 뭘 했어도
어차피 안 되는 거네. 신선한 공기를 맛보며 산책하는 건, 오케이.
뭘 해야 되나? 우아함 위험?
우아한 위험 치울까?
어차피 할 것도 없는데.
어차피 절로 가야 돼. 이게 2주밖에 안 남아가지고.
네. 하, 이거 엔딩이.
성인이 다가올 당신의 대관식 준비를 시끌벅적했습니다. 장관들은 좋아하는 색이나 꽃 등등 세부적인 질문으로 당신을 귀찮게 하였습니다. 당신의 다른 처리할 일을 많은데도 정신을 고민하는데 시간을 버리는 이유가 뭔지 정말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또 다른 사람들은 당신의 결혼 문제에 더 관심이 있었습니다.
아, 그래. 조카야. 문제를 잠시 미루는 것이 부끄러운 일은 아니야. 넌 아직 어리고 최근 참 많은 일이 있었잖니? 만약 내 귀여운 샤를로트가 내 나이에 결혼을 한다면 생각만 해도 참을 수 없구나. 오, 그게 나쁘지 않은가 봐.
음.
엘라스의 마지막 여공작이었던 불쌍한 케일레이를 기억하니? 그녀가 죽었을 때 그녀는 17살밖에 되지 않았었단다. 내 말은 약혼자와의 언약을 깨라는 것이 아니라 생각할 시간을 가지라는 거야.
아, 이제 와서 배신 때리라고?
조금 더 연기하면 되지 뭐. 내 생각에도 연기한다가 맞다고 생각해요.
승마가 아마 오를 거예요. 서둘 필요는 없겠죠. 분노를 좀 낮춰야 되는데.
두려움이 올라가야 돼.
이거.
그래, 그래.
아,
우아함이랑 위험하자.
그래. 마지막 대관식인데.
끝이거든요.
작년 이맘때쯤 당신은 14번째 생일을 축하하고 있었습니다. 친구들에게 둘러싸여 학교 정원에서 말이죠. 부유한 상인의 아들이 당신의 머리 회관을 짜고 있는 동안 선생님이 당신에게 차와 케이크를 가져다 갖다 주었습니다. 그때는 당신이 공주란 사실은 정말 아무 의미도 없었습니다. 당신의 친구는 미래를 위한 것일 뿐이었습니다. 언젠가 당신의 친구들 중 많은 수가 공장이나 백작 혹은 비슷한 지위에 올랐을 수도 있겠지만 그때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당신들은 어린, 어린 아이였습니다. 비록 당신의 부모님의 생일 당일에 참석할 수 없었지만 그래도 그들은 멋진 선물을 보내주었습니다. 다른 사람에게 나눠줄 것도 포함해서 말이죠. 일주일 뒤에 그들이 방문하였고 당신의 어머니께서는 근사한 마차로 그녀의 영지를 당신과 함께 둘러보았습니다. 그것이 당신이 본 그녀의 마지막 모습이었습니다. 그녀가 지금 어디에 있든 당신을 지켜보고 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문득 들었습니다. 당신은 이제 법적으로 성인인 15살이 되었습니다. 그동안 일하고 공부하고 시련을 겪으며 준비하였고 마침내 때가 되었습니다.
당신은 여사제의 앞에 무릎 꿇고 그녀가 축성하기 위해 암송하는 것을 듣고 있습니다. 그녀는 신께서 당신과 온노바에게 평화와 지혜와 번영을 가져다 주기로 기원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녀가 당신에게 지배자의 맹세를 요구합니다. 네가 하는 게 낫지 않나?
그런가?
어.
법과 관습을 준수하며 전력을 다해 백성을 이끌고 통치할 것을 맹세합니까?
맹세합니다.
당신의 능력을 사랑, 명예, 정의, 자비를 위하여 쓸 것을 맹세합니까?
맹세합니다.
이곳에 귀족분들이 참석해 있습니다. 저는 당신을 선서를 마친 합당한 여왕으로 인정하기 위하여 이 자리에 입회했습니다. 충성을 바칠 자들이여, 그대들도 그러합니까?
그러자 각 영지의 수장들이 차례로 당신의 왕좌에 나와서 무릎을 꿇고 당신과 당신의 후손들을 보좌하는데 온 힘을 바칠 것을 맹세하였습니다.
노바의 국민들이여, 피델리아의 딸이자 진정한 국왕 엘로디님께서 여왕 자리에 오른 것을 선포합니다. 오, Long live the queen.
롱, 퀸.
Long live the queen.
고마워요, 여러분. 저 노력할게요.
아, 엔딩 봤네요.
대관식 후에 고위 여사제에 의한 개인적인 축성의식에서 엘로디는 공식적으로 어머니의 루멘 크리스탈을 이을 것을 제의받았습니다. 엘로디는 그것을 거절했습니다. 몇 세기 만에 처음으로 노바의 왕위를 이은 자가 마법을 사용하지 않게 된 것입니다. 작년에 벌어진 사건들로 인해 칼로리스 공작 조슬린이 자기를 이을 후계자를 지명하기 전에 사망함으로써 노바의 지도층에 공백이 생겼습니다. 물론 엘로디의 경우 이미 여왕의 지위에 올랐기 때문에 그 영지까지 지배하면서 전통에 어긋나게 됩니다. 더 나은 선택지가 없었으므로 엘로디는 그 직함을 잠시 비워두고 그녀 또는 삼촌이 혈연적으로 그 땅을 물려받기 적합한 후계자를 낳기 전까진 장관이 칼로니스를 다스리게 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나쁘지 않은 엔딩인데요, 그렇게?
한 무수장이가 자신의 조슬린과 메이드와의 관계 사이에서 태어난 숨겨진 자식이라 주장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그가 주장하는 양친은 이미 사망한 상태였기에 그의 말은 검증될 수 없었으며 여왕은 이복 형제가 될 수도 있다는 말을 인정하지 않는 걸 선택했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여왕은 끔찍한 고열로 인해 몇 주 동안 의식이 혼미해지고 앓아누웠습니다. 그녀의 숙모의 애정어린 보살핌 덕분에 결국 건강을 거의 되찾긴 했지만 그녀는 더 이상 자녀를 갖지 못하게 될 것 같았습니다. 엘로디의 집권 기간 동안 루멘대가 마법에 대한 여론은 바닥까지 떨어졌습니다. 부모들은 아이들에게 루멘의 힘은 마녀들의 피해 희생 의식과 연관이 깊다고 가르쳤으며 결국은 비극으로 끝나고 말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몇몇 지역에서는 빛나는 돌을 가지고 있던 방랑자가 집단 구타당하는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그리고 드물게는 이단자가 처벌당했습니다. 어쨌든 마법에 관해서 후회보다는 안전이 우선시되었죠. 심지어 치료사나 사제들마저도 의심의 눈을 피할 수 없었습니다. 그들의 힘이 무엇을 대가로 발휘하는지 어찌 알겠습니까? 젊은 여왕 골복림으로 모험을 떠난 숙련된 기사들의 원정과 숲 내부의 괴물들을 몰살시키려는 시도를 후원했습니다. 하지만 흑마법은 쉽게 정복되지 않았습니다. 많은 생명이 사라져갔고 그들의 피가 괴물들을 더 강하게 만들었습니다.
그의 말마따나 토가미와 샨지아인들은 차후 몇 년간 노바를 무시했으며 대신 먼 북쪽에 있는 보레알리스들에게 힘을 집중했습니다. 그가 대륙에서 뭘 찾았는지 엘로디는 알지 못했지만 그것이 언젠가 노바에게 심각한 결과로 돌아올 수 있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엘로디와 탈라리스는 오랜 연애 기간을 거친 후 마침내 이웃주의 수장들이 참석한 사치로운 결혼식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다시 몇 년이 지났습니다. 두 사람 사이에 아이가 없었고 관계는 불편해져만 갔습니다. 결국 탈라리스는 가족을 갖고 싶다는 이유로 이혼을 요구했고 엘로디는 수락했습니다. 그들은 평생 혼자 살 운명인가 봅니다. 왕위 계승과 관련해서는 루실의 아이 중 한 명이 엘로디의 사촌 자격으로 왕위를 물려받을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오케이. 영화라서 해석을 안 했어요. 그렇게 엘로디 여왕의 업적은 미래로 전해졌습니다. 끝났네요.
어쨌든 깼다.
네,
작은 왕국의 여왕은 아니죠. 어차피 잃은 건 없어. 걔네가 쳐들어왔는데 그냥 물러나가 놔주기로 했어요.
맞아요. 자기 나라는 지킨 거예요.
네, 자기 나라는 지켰어요.
수많은 엔딩 중 하나겠죠, 이게.
네. 전 사실 마법 엔딩을 보긴 봤습니다. 네. 이것만큼 별로 그렇게 탐탁치 않은 엔딩이었어. 이게 해피엔딩이 없나봐.
아.
재밌네요, 재밌기는. 근데 어쨌든 마법을 안 쓰고 이기는데 성공했네요.